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2024년 8월 2일. 네, 지금 시간은 뿅 지금 오후 5시 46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오전 인도가 아니고 오후 인도죠. 그리고 오늘의 그 두 번째 출고 기록입니다. 아, 오늘 차량 좀 뭔가 특이하지 않나요? 네. <laughs> 서울 자양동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포드 레인저 랩터 모델이요. 너무너무 오랜만에 출고 인도를 드리게 되는데요. 우리 동반자 고객님께서는 실거주지는 저희 포천에 계세요. 포천에서 농사를 지으신다고 하세요. 그래서 농기구도 지금 이쪽으로 지금 주문을 하셔가지고 <laughs> 택배가 엄청 큰 농기구가 왔더라고요. 네, 잠깐만요. 지금 이게. 네, 그래서 네, 제가 한번 빼줬어요. 차 나간다고 해가지고. 네, 그래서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에는 딱인 그런 차량이죠. 포드 레인저 픽업트럭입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고객님분들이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당연하죠. 콜로라도, 쉐보레 콜로라도 풀체인지 모델 정말 많은 분들이 계약을 하시고 기다렸는데 한국에서 지금 판매 가격이 50%가 올랐잖아요. 기존에 막, 야, 4천만 원대로 들어올 것 같아. 렉스턴보다 조금만 돈 더 주면 살 수 있어. 신형 콜로라도를 4천만 원에 살 수 있어. 이렇게 잔뜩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유튜브들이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딱 출시가 되고 나서 가격이 얼마? 7,200인가? 거의 뭐 한 2,500만 원 가까이 가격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쉐보레 콜로라도 계약하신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레인저 계약을 하고 계세요. 레인저 지금 계약하면 바로 출고할 수 있냐? 아니요, 없어요. 지금 우리 고객님께서는 6월 달에 계약을 넣어주셨는데 레인저 랩터고요. Meteor Gray라는 색상을 계약을 넣어주셨는데 이 Meteor Gray가 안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전화드려서 바로 고객님 지금 Meteor Gray가 대기 1번인데 지금 만약에 Concur Gray로 계약을 이중으로 두 개를 걸어 놓으시면은 받을 가능성이 정말 거의 한 80% 되실 것 같다. 그러니 30만원씩, 그러니까 30만원 걸어 놓으셨잖아요. Meteor Gray에. Concur Gray도 30만원 걸어 놓으셔라. 그리고 둘 중에 먼저 들어오는 걸로 해서 진행을 한 다음에 나머지는 환불해 드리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두 개를 걸어 놓으셔가지고 Meteor Gray는 해약 처리한 다음에 30만원 환불을 해드렸고, 지금 Concur Gray로 대기 한 4번인가 됐었는데 제가 막 계속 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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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들어오자마자 거의 출고 인도를 받으시게 되었습니다. 네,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차들이 얼마 안 들어올 때는 이 통밥을 이용해서 이 색깔을 하면 받으실 수 있겠다. 이 색깔을 하면 거의 좀 희박하다. 이런 거를 통밥 굴려가지고 유추해내는 거죠. 이런 게 정말 영업사원의 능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본격적으로 레인저 와일드 트랙이 가장 진짜 6천만 원, 6,350에서 또 할인이 파격적으로 들어가면 얼마예요? 그리고 랩터가 지금 7,990만 원에서 할인이 파격적으로 들어가면 얼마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와일드 트랙과 랩터의 입항은 9월 중순입니다. 9월 중순 입항을 위해서 많은 고객님분들이 지금 예약을 쌓아 올리고 있어요. 와일드 트랙 진짜 거의 색상별로 한 20대 이상씩 계약이 다 들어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으니 와일드 트랙이냐 랩터냐 선택하시는 차량 미리 순번만 걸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대기 순번 체크해가지고 어떤 색상이 받으실 것 같다 그런 거 체크해 드릴게요. 아, 서론이 너무 길었죠 오늘. <laughs> 아, 제가 또 내일부터 휴가예요. 내일부터 이제 오키나와 갔던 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 저희 본가 식구들 부모님이랑 제 여동생네 식구들이랑 해가지고 세 가족이 오키나와를 갈 예정에 있거든요. 제가 목요일 저녁 정도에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8일부터 다시 8월 8일부터 출근인데 해외 휴가 중이라도 우리 고객님분들의 문의사항이나 아니면은 궁금점 있으시면 카톡이나 문자 주시면은 최대한 빠르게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영상 돌려서 포드 레인저 랩터 너무너무 오랜만에 출고를 하게 돼서 드릴 말씀도 너무 많고 설명해 드릴 것도 너무 많은데 좀 간단하게 이제 고객님 곧 오시거든요. 간단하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와, 진짜 하늘이 예술인 오늘 포드 레인저 랩터 모델 너무 오랜만에 지금 출고 인도를 드리는데요. 와, 이건 진짜 이 샷 그림 같지 않습니까? 이 지금 색상이 Concur Grey라는 색상이에요. 얘가 지금 블랙이랑 Concur Grey가 예전부터 제일 인기가 높은 색상이거든요. Concur Grey, 약간 그러니까 시멘트 색상 같은 그런 색상으로 BMW에서도 이 색깔이 굉장히 인기가 높고, 그리고 포르쉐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높은 색깔로 알고 있거든요. 네, 랩터입니다. 랩터. 네, 뭐 콜로라도 신형이 나와가지고, 아이고 오셨어요. 저 잠깐 영상 좀 촬영하고 있는데 <laughs> 네, 인사 한 번만. <laughs> 좀만 영상 촬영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지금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잠깐 양해를 구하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있는 중이고요. 랩터요. 네. 저희 레인저는 와일드 트랙이랑 랩터 이 두 가지 모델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데 너무 오랜만에 지금 출고 인도를 드려가지고 어떤 거부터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할지 좀 잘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제가 이걸 살짝 앞으로 좀 뺄게요. 잠시만요. 와, 멋있습니다 진짜. 남자들의 이 로망이 예전에는 스포츠카였다면은 지금은 이 픽업 트럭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요게 지금 달렸어요. 이게 뭐냐면은 키가 또 하나가, 이거는 기존의 키가 아니고 또 하나의 키가 지금 달렸는데 지금 전동 이 트렁크 덮개 시공이 들어갔어요. 일단은 문은 이렇게 열면 되는데 요거는 여기서 요 버튼을 누르면은 징 하고 열리게 됩니다. 열리게 되죠. 열리게 되고, 그리고 저기 라이트가 있는데 불은 요 버튼을 누르면은 딱 하면은 엄청 밝게 켜지죠. 또 한 번 누르면은 살짝 어두워지죠. 또 한 번 누르면은 이렇게 단계별로 조절이 가능해요. 그리고 요거 누르면은 꺼지는 거고. 네. 그리고 트렁크, 전동 트렁크를 여기 이 버튼으로도 열고 닫을 수도 있다는 점, 그 점 한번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한번 닫아 볼게요. 다시 하고 이 버튼을 누르면은 닫히게 됩니다. 네, 전동 트렁크 시공이 들어갔고, 그리고 기존의 레인저 같은 경우에 와일드 트랙 같은 경우에는 이 견인고리가 순정으로 달려게 되는데 랩터는 견인고리가 안 달려 있어요. 원래 순정 자체가. 그래서 지금 뭐 13핀이든 뭐 8핀이든 유럽식이든 미국식이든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clears throat> 장착이 가능하고, 중요한 점은 얘 순정 자체가 견인고리가 안 달려 있기 때문에 구조 변경까지 다 해야 된다는 점. 그래서 구조 변경까지 완벽하게 지금 끝난 차입니다. 네. 아, 너무 오랜만에 이제 출고를 드리게 된 랩터 차량인데요. 앞으로 이제 뭐 신형 콜로라도랑 더욱더 경쟁을 하게 되겠죠. 하지만 레인저 랩터는 정말 픽업 트럭의 대명사 아니겠습니까? 예. 뭐 그 어떤 차보다 많이 판매가 됐고, 픽업 트럭 하면 레인저 랩터, 이거는 뭐 굉장히 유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아마도 분명히 인기가 계속 높을 거라 예상이 들고요. 아, 우리 동반자 고객님께서 <laughs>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영상을 많이 남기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이제 같이 실어드리려고 지금 요거를 이제 저희 전시장으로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요거를 이제 같이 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 예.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잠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뭐 이거 영상창에 나오기는 좀 뭐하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많이 듣고요. 저 휴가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의 오늘 너무도 오랜만에 포드레인저랩터 출고기로 간단하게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에 좀 더 자세하고 길게 영상 한번 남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